네, 아, 오늘은 용인 고림동에 위치한 어, 전세 단지입니다. 여기는 대단지로 조성되어 있죠. 예전부터 저희가 촬영을 많이 했는데, 아, 저기 원래 분양 사무실이었던 지금 이 앞에 보이는 저 집은 이제 다 이제 분양이 완료됐고요. 지금 아직 지금 이제 남아있는 필지랑 이런 것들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새로 어, 좀 넓은 평수의 어, 모델하우스가 오픈을 해서 저희가 촬영을 오게 됐습니다. 뭐 단지 내 도로도 넓고요. 단지 조성도 잘 되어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자, 이 현장 동과장님과 함께 안내해 드릴게요. 동과장님 큐!
안녕하세요, 동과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상규 부장입니다.
음, 동네 좋아요.
그쵸? 네.
음, 제가 한 번쯤은 이 동네에서 살고 싶다라고 느꼈던 어, 그런 동네예요.
네. 네네.
용인 시내도 가깝고 뭐 지하철역도 근처에 있고 버스도 가깝고 음, 고속도로도 가깝고 다 가까워요.
네. 그쵸. 네. 평지고. 네. 평지잖아요, 그리고.
음, 일단 평지가 <laughs> 가장 큰 장점이기는 합니다.
<laughs> 네네.
네, 어, 오늘 안내해드릴 현장은요, 용인 고림동에 위치한 베네트리아 현장인데요.
네.
얼마 전에 이제 음, 됐어요, 분양이.
네.
실내 오십 평짜리 좀 얘보다 좀 작은 거죠.
그쵸. 많이 작죠.
어.
이십 평이나 작으니까.
그런데 방 세 개가 되게 큼직큼직하게 잘 나왔던 구조인데, 어.
근데 여기 더 잘 나왔죠. 네.
자, 일단 알아보시고 구매를 하셨고요.
네.
지금 해당 세대는 거기서 이십 평 정도 더 커진 어, 칠십 평대의 어, 주택입니다.
네. 아직도 팔억대부터 구억대, 십일억대 이렇게 있습니다.
정확히 팔억 삼천부터 십이억대까지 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네. 네. 네네.
해당 세대 같은 경우에 대지 백이십일 평에 실내 칠십 평 사용을 하고, 도시가스는 당연히 들어왔고, 음, 직관이에요.
네. 아, 들어와야죠. 직관.
상수도는 뭐 말, 말하면 입 아프죠.
당연히 다 됩니다.
네.
기반시설 다 되고요.
음, 근데 일단 살짝 봤어요. 살짝 봤는데 상당히 좋아요.
네.
어.
아, 진짜 잘 나왔어요.
집 퀄리티로는 진짜 우와가 자동으로 나오는 집이에요.
네. 맞습니다.
해당 단지의 가장 큰 장점은 맞춤 설계가 가능하다는 점이잖아요.
네. 그렇죠.
음.
또 원하는 대로. 네.
뭐 물론 땅 필지 모양은 좀 다르겠지만 내가 일 층에 방을 하나 더 만들고 싶다, 가능하고, 이 층에 방을 하나 빼고 넓게 거실을 만들고 싶다, 그것도 가능합니다.
네. 어, 가능하죠. 그러니까 이제 안 지어진 상태에서는. 네.
아, 그렇죠.
네네.
어, 뜯어 고칠 수는 없어요.
네네.
네. 그럼 바로 안내를 해드릴게요.
네.
일단 주차는 좀 아쉽게 앞쪽으로 주차를 하셔야 되거든요.
이렇게 돼 있는데 저 옆에 될 데가 있다더라고요.
음.
네.
어, 지금 해당 세대가 도로 지분이 삼십 평 정도 되기 때문에 여기가 삼십 평은 아니잖아요.
네. 네네네. 여기 아니죠.
음, 여, 네, 이쪽으로 좀 내려가시면은 손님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네. 네, 저쪽으로 꺾어서 바로 있습니다.
음, 촬영하는데 손님이 오셨네.
네. 네.
어, 이게 영상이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는 봐야 될 것 같아요.
아니죠.
어, 분양돼도 어차피 올라갈 거예요.
올라가죠. 그럼요. 네.
맞춤 설계가 가능하니까.
네.
자, 전실은 이쪽이고 마당 먼저 안내를 해드릴게요.
마당은 물론 거실에서 나갈 수 있지만 저희는 이쪽으로 해서 한번 안내를 도와드려 보겠습니다.
음. 음, 그리고 앞쪽에는 다 펜스 해드릴 거고, 자, 이렇게 쭉 돌아오시면은
네. 이렇게 작을 것 같지만 이쪽으로 이렇게 꺾으면 마당이 넓습니다. 그래도.
네, 엄청 넓은 사이즈는 아니에요, 솔직히.
네. 네. 평수에 비해서는 넓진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가 취락지구거든요.
네네.
어, 건폐율이 육십 퍼센트예요. 작은 땅에도 집을 크게 앉힐 수 있는, 어, 요런 땅 구조이기 때문에 네.
네. 그래서 건물을 넓혔고 마당은 작습니다.
네.
그래도 이 정도면 마당 작지는 않은 거예요.
어, 이 정도면은 뭐, 그쵸?
네. 네.
쓰신데 불편함은 없을 거예요.
네네.
그리고 여기가 밑에가 다 흙이잖아요.
네.
큰 나무 하나 같은, 한두 개 막 심으셔도 되고.
아, 이것도 나무도 있고, 근데 옆에가 이렇게 숲들이 있어서 어, 조경이 됩니다.
음.
<laughs> 자연 조경이.
근데 집이 약간 꺾였네요.
집이 여기에 이제, 여기 이제 실내에서 보시면은 진짜 구조가 잘 나왔는데, 마당에서 보면은 이게 땅 모양이 꺾여 있습니다.
네. 네. 근데 꺾은 건 진짜 잘하신 것 같아요.
네. 꺾인 거 치고는 진짜 구조 잘 뺐습니다.
네.
네.
지금 이 꺾은 것 때문에 이 층의 방들이 모두 다 햇빛이 다 잘 들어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이 옆, 옆쪽으로 조그만 뭐랄까, 어, 마당?
뒷마당 공간. 네.
뒷마당?
네.
어, 그런 것도 있고
한번 볼까요? 가볼까요? 그래도? 아예?
옆에 딱 보이는데요. <laughs>
보이나요? 여기서 카메라에서는 여기 가서 볼게요. 이 정도 삼각형 모양의 뒷마당이 있습니다. 이쪽은 주방 쪽에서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에서 이제 뭐 빨래 넣으셔도 되고 그 정도 공간 나옵니다.
그렇죠.
그래도 음.
근데 일단은 마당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동선이 있다는 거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럼 이번에는 실내로 들어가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들어가자마자 아 소리가 나는 그 집 한번 실내 보여드릴게요.
네. 아, 소리가 나죠?
어, 일단 전실, 어, 방화도, 어, 방화도어 충분히 두꺼운 거 설치가 되었는데, 어?
네. 네. 네.
원래 넓었나?
어, 이 정도 됐죠?
넓어요?
네.
도어가 넓고 포치도 이쁘게 되어 있어요.
네.
음.
근데 여기가 보면 지금 대문이 없잖아요?
어? 아, 대문 여기 해드릴 거예요, 펜스. 근데 해야죠.
해드려야죠, 당연히. 네, 대문 해드릴 겁니다. 네.
그래도 십일억대인데.
아, 당연히 해드려야죠. 네.
이제 댓글 다시는 분들 이제 준비하고 계실 거예요.
십일억대가 아니래도 해드려야 됩니다. 네.
어, <laughs> 트집 잡고 싶으실 거고.
네.
어, 신발장은 기역자로 설치가 되어 있었는데 지금 최근에 이제 준공 심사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금 빼놓은 상태거든요.
네. 네.
아, 요 앞에 신발장이 한 네 칸 정도, 다섯 칸 정도 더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네. 네. 문이 네 칸이 있더라고요, 저기.
음.
네 칸 더 설치됩니다.
네, 보러 나오실 때쯤은 다 되어 있을 거예요.
네. 여기 다섯 칸이니까 총 아홉 칸.
음. 네. 자, 이렇게 안개도, 어우, 부드러워요.
어, 스윙 도어입니다.
열고 들어오시면 짠!
네. 아, 여기가 아 소리가 나오죠.
<laughs> 이야, 진짜 다시 봐도 아 소리가 나네요.
네. 요게 어, 그 이십 몇 억짜리에 <laughs> 비하면은 그렇지만 그 정도의 수준의 넓, 넓이 아닙니까?
저는 솔직히 어, 위치도 그렇고 인프라도 그렇고 집 컨디션도 그렇고 웬만한 이십억대보다 전 차라리 얘가 더 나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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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낫죠?
예.
어, 진짜 폭이 엄청 넓습니다.
뭐 벙커는 없지만 그래도 뭐 주차야 뭐 앞에다 하시면 되는 거니까.
네. 네.
어.
길이 한번 재봐 주세요.
네. 폭은 육 미터 삼십육이에요.
네.
네, 입구까지 팔 미터 이십사가 나와요.
와.
진짜 이 꺾인 모양의 필지를 정말 잘 살린 구조 같습니다.
어. 네. 그러니까 이게 주방하고 거실하고 떨어졌죠? 어.
네, 떨어졌죠.
요렇게 보면 엘디케이인데, 어, 어, 요렇게 보면은, 어, 아니에요.
네, 이따 보여드릴게요. 네.
자, 천장에 고급스러운 메인 조명 설치가 되어 있고, 음, 야, 우물, <laughs> 우물형 천장이, 어, 웬만한 거실만 해요.
네. 아, 조명 뭐 화려한 거 유명하죠. 네. 네. 그쵸. 이렇게 보면 와, 진짜 넓습니다.
어, 그리고 설치된 가전 중에 티비 빼고 다 그냥 기본 옵션.
네. 그쵸.
어, 스타, 세탁기, 건조기, 스타일러, 식기세척기, 광파오븐, 어, 등등 음, 다양하게 다 주신다고 합니다.
가전은 다 기본 옵션 들어갑니다. 네. 와, 근데 여기가 진짜 햇살이 너무 잘 들어와요. 여기 앞에까지 햇살이 들어옵니다.
여기가 살짝 남서향이네요.
남서향, 남서향입니다.
어, 살짝.
네.
어, 그러면 주방창은 남향이고. 어.
네, 주방창 남향, 동남향.
음.
네.
자, 도어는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는데 요 간사를 가끔 싫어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네. 네. 그러면 없애면 돼요.
음, 느낌은 있는데 지금 지어질 뭐 맞춤 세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네.
그런 거 요거 다 빼셔가지고 그냥 통창으로 하실 수 있어요.
사실 이게 시그니처긴 해요. 이 단지에.
네.
네.
근데 이뻐요.
네, 이뻐요.
어.
저는 있는 게 좋습니다.
전망이 막 뻥 뚫려가지고 막 산, 첩첩 산중 보이고 막 그러면은 이게 없는 게 난데, 이렇게 주택 가다 보니까 어, 이런 게 있는 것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시스템 창호라서 앞뒤로 이렇게 한 방에 열립니다.
음. 음, 틸트도 되고, 네, 틸트가 가능한 시스템 도어.
압착식으로. 네.
이게 시그니처예요.
네.
어. <laughs> 그죠?
네.
대형, 대형 액자가, 어, 작아 보이는, 어, 이런 마법도 있고, 어, 소파는 뭐 더 큰 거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쵸. 네.
기역자 꺾은 거 놓으셔도 될 것 같고.
어, 이것도 크죠? <laughs> 충분히 크죠? 네. 네네네.
이게 육 인용 될까요? 육 인용, 칠 인용?
육 인용. 네.
육 인용?
네. 육 인용도 될 것 같아요.
음.
네.
넓게 사 인용.
네.
네. 이렇게 쓰시면 되고, 다이닝 공간도 이렇게 따로 마련이 되어 있어요.
네. 아, 이게 거실이 넓다 보니까 이 다이닝까지 연결해도 상당히 넓은 다이닝이 됩니다.
어. 뭐 살짝 위치만 바꾸시면 한 십 인용까지도 배치 가능하시고요.
네.
식탁 조명도 이쁜 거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네.
그런데 바로 뒤에, 어, 요즘에 유리장 많이 안 해주시잖아요.
요게 또 포인트.
어, 거의 이제 막 붙박이장만 해주시는데 여기는 유리장으로 또 다 해주셨어요.
여기는 포인트. <laughs> 네. 네. 이쁜 그릇들 이렇게 놓으시면은 너무 이쁘죠? 네.
스위치가 있는데 지금 전기 연결은 안 된 것 같아요.
아, 스위치 돼 있어요? 네.
네, 엘이디가 양쪽으로 이렇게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불 들어오면 더 이쁘죠? 네.
자, 그리고 옆에 주방 공간.
아, 주방이 이렇게 꺾여 있다 생각해서 저, 좁을 거라 생각했어요, 저는.
음, 그렇죠.
네, 상당히 넓은 공간이 나옵니다.
어, 땅 모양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집을 지으셨다고 하는데, 그렇죠.
네.
여기 땅 모양 뭐 살리려고 뭐 사각형만 지었으면 좀 데드 스페이스가 많았을 거예요.
그쵸.
근데 살짝 이렇게 꺾어가지고 주방은 주방대로 이제 또 개방감을 주신 것 같아요.
네. 이쪽에 창이 이렇게 있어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음. 어, 이 창 기준으로 남향이에요.
이쪽에서. 네. 그쵸. 이쪽에서 남향이라 이렇게 나무들도 보이고 수정망도 잘 보이는 그런, 아, 진짜 개방감 상당히 좋습니다.
어, 지금 밥 시간이 넘어갔고 거의 한 두 시 반, 세 시 정도 됐거든요.
네. 네.
어, 어쩔 수 없이 햇빛은 지금 좀 안 들어온다는 거, 네, 참고를 해주시고.
아, 근데 요리하기 좋을 것 같아요.
음.
개방감이 좋아서.
자, 그리고 칸스톤도 고급스럽게 스타일.
네. 네. 약간 때 안 낄 것 같습니다.
어, <laughs> 테가 껴도 안 보일 것 같아요.
네. 벽면까지 칸스톤.
네. 자, 그리고 멀티 콘센트.
아, 네.
자, 이쪽부터 보시면은 키 큰 장에 광파 오븐, 어, 밥통 자리, 그리고 다 수납, 음, 올 수납에 식기세척기.
네. 밥통 자리. 네. 네. 식기세척기 빌트인식으로 딱 들어갔죠.
음. 음, 지금 어제 오늘 설치를 했을 거예요.
네, 맞아요. 음.
어, 그,
오픈한 지 지금 어제 오픈했어요. <laughs> 네.
어, 여기는 가전도 다 오늘부터 에이에스 일 년이에요.
네네네.
어, 빨리 <laughs> 오시면 오실수록 좋고, 혹시라도 좀 delay가 돼가지고 이제 계약이 돼서 에이에스 기간이 끝났다 그런 거는 계약하시기 전에 꼭 건축주 사장님과 상의를 하세요.
네. 네. 네.
자, 수납, 보조 싱크볼에 메인 싱크볼.
아, 둘 다 있습니다.
음. 아, 근데 요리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
진짜 괜찮죠, 여기.
어.
음.
냉장고 세대.
네. 냉장고 세대 쭈루룩 있죠? 네.
음, 어, 커피는 이따가 킵.
아, 좋습니다.
어. <laughs>
야, 이거 요리할 맛이 나는 주방입니다, 진짜.
야, 근데 조명도 이쁘고, 자, 여기서 딱 카메라 하나 켜놓고 그 쿡방 해도 되겠다.
야. 네. 편스토랑 찍으러 오겠는데요?
편스토랑?
네. 편스토랑 주방.
아, 여기가 또 베네트리아가 드라마에도 막 많이 나오고, 그렇죠.
네. 그 능원이. 네. 네.
뭐 다양하게 이제 뭐 티비 프로에 많이 나와요. 집이 이쁘다 보니까.
네.
그리고 아까 부장님 말씀하신 요 뒤로 나가시게 되면은 옆마당 공간.
네. 터닝 도어가 있죠? 네. 여기 이제 썬룸 쳐가지고 여기는 이제 다용도실처럼 또 아니 보조 이렇게 뭐 주방 겸 세탁실로도 쓸 수가 있겠죠.
그럼 썬룸 치시면 좋겠네. 음. 음. 네. 그리고 어, 주방 옆 공간으로 세탁실이 있어요.
아, 세탁실이 있군요, 따로. 아, 저. 네. 네.
워시타워도 기본으로 주실 거고, 음. 어, 여긴 보일러실이네요.
이쪽 보일러실 가려주셨고,
자, 안쪽으로 수납 공간이 기본적으로 되어 있어요.
네, 거기 세제들 놓으시는 공간.
어? 원래 이게 열면은 거의 이게 동선이 없거든요.
네.
어, 여기 좀 넓게 잘 뽑아주신 것 같아요.
넓어요, 여기. 충분히 뽑았어요.
그리고 이 벽면이 도장 같지만 벽지라는 거 참고를 해주세요.
네. 네. 음, 이게, 이게 느낌은 도장이에요.
어, 진짜 도장이에요.
느낌. 저기서도 썼었잖아요.
음.
근데 벽지입니다.
어, 질감도 좋고 청소하기도 쉽다고 합니다.
네. 네.
자, 음.
아, 여기 주방에서 거실 보는 면도 상당히 넓네요.
음. 근데 저는 그 부모님 모시고, 어, 이제 나 성공했어요 라고 좀 자랑하고 싶으신 분들도 간혹 계시잖아요.
네. 네. 네.
일 층에 방이 있기 때문에.
아, 여기는 부모님 모시고 와도 됩니다.
네. 저는 모시고 사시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일 층에 방이 있습니다.
음. 뭐 게스트룸으로 쓰셔도 되겠지만 지금 일단은 타일하고 마루하고 좀 갈렸어요.
네. 네. 재료 분리대 해서, 어, 강, 원목마루랑 분리했습니다.
음.
확실히 방 느낌이 나죠, 여기는?
네.
마루로 하니까. 네.
삼 미터 십삼 센티미터.
네.
그리고 붙박이장까지만 재드릴게요.
네. 붙박이장이 이쪽 면으로, 붙박이장이 아니고 드레스룸식이에요.
음, 삼 미터 사십 센티미터.
네.
상당히 길게 나왔는데 지금 여기다가 뭐 붙박이장을 딱 놓으시는 게 아니라 안쪽으로 있어요.
네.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드레스룸이.
시스템장으로 해서 이렇게 깊어요, 그래도.
음. 거의 한 다섯 칸, 여섯 칸 정도.
네, 이렇게 꺾어서 있기 때문에 기역자로 충분합니다, 공간이.
음.
그죠?
혹시라도 더 필요하시면 앞에다가 어, 서랍장 하나 놓으셔도 되겠네요.
음. 음. 맞아요. 네.
그리고 여기 환기창,
네. 거기는 픽스창.
아, 픽스창, 환기창, 그럼 환기창 두 개.
네. 환기창은 양쪽으로 있으니까 이렇게.
네.
네.
그 침대를 가운데다가 놓고, 그럼 책상을 놓기 애매하네요. 이쪽으로 살짝 당겨서 놓으셔야겠다.
아니, 부모님이 책상 놓으실 필요는 없잖아요.
화장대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이쪽으로 오면 되잖아요. 골프링 있는데.
이쪽으로?
네. 문에 안 걸리게.
음, 그렇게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얘를 살짝 옮기시거나 돌리시고 이쪽에 티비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래도 돼요.
네.
음.
그거, 음, 구조는 <laughs> 나오셔갖고 원하시는 대로 배치하시는 거예요.
네. 아, 원하시는 대로 배치. 네.
네. 아, 예, 우물형, 어, 방 모양에 맞춰서, 네, 해주셨고.
우물천장을 이렇게 꺾어서 방 모양에서. 네네. 아, 잘해주셨네요.
네. 그리고 여기가 방 바로 옆에 또 화장실이 있어요.
근데 게스트 화장실이 아니죠. 방이 있으니까 충분히 넓은 화장실이 되어 있습니다.
자, 바로 들어오시면 비데 일체형 변기, 고압 스프레이건까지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네.
어, 세면대, 거울.
네. 거울도 조명.
음, 네.
깔끔하죠. 이게 계단 밑인데 계단이 워낙 높으니까 거의 걸림이 없이 계단 밑 화장실 아닌 느낌.
어, 그러네요. 어. 여기만 보고 이제 계단은 뭐 아니겠지라고 생각하지만 큰 오산이에요. 어, 안쪽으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샤워 파티션 잘 되어 있고요.
<laughs> 네. 잘 돼 있죠? 네.
지금 여긴 턱이 없이 구배로만 지금 설치가 됐어요.
네. 이래 괜찮아요. 네.
음, 근데 지금 물을 한번 테스트 해보신 것 같은데 물이 이렇게 다 모였네요.
파티션 있으니까. 네. 네.
음, 근데 이쪽은 다 말라 있어요.
어, 깔끔합니다.
음, 그만큼 구배를 잘 맞춰줬다는 거.
네. 네.
그리고 타일도 되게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아, 시공 정말 잘, 깔끔하게 잘 해주셨어요.
그러게요.
진짜 집이, 와, 진짜 넓으니까 느낌이 역시 베네트리아는 베네트리아다.
음. 어, 아까 오신 분이 딱 문 열자마자 우와 했어요.
이런 느낌이 납니다. 맞아요.
<laughs> 진짜 집 이뻐요.
네. 네.
자, 이번에 이 층 올라갈 건데요.
네.
계단 폭은 천이백이에요.
계단도 답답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라인 조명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 자, 대리석 재질.
네. 그렇죠.
음.
대리석이죠.
자, 그리고 여기도 또 이게 또, 또 시그니처잖아요.
요것도 시그니처죠.
어, 이게 별거 아닐 것 같은데 웅장함이 있어요.
아니에요. 아유, 이게 별거 아닌 게 아니죠.
어.
좋죠. 네.
이뻐요. 느낌도 좋고.
<laughs> 네. 조명도 위에 조명까지 상당히 이쁘게 잘 돼 있어요.
아, 조명도. 아이고 어지러워. 네.
<laughs> 층고가 높다 보니까.
<laughs> 조명 보고.
네.
자, 그리고 여기 난간은 유리 난간으로 해드릴 거예요.
그렇죠. 여기 아직 난간이 안 됐어요.
음, 지금 어, 아직 발송이 안 됐다고 해서 음, 맞춤, 음, 맞춤으로 주문해 놓은 상태입니다.
네. 네. 네.
자,
어디부터 볼까요?
저쪽부터 볼까요? <laughs> 어, 조, 좋은 거는 마지막에.
왜냐면 라스트로 아껴놨다 볼까요?
네. 자, 우측으로 바로 들어오시면은 어, 화장실.
네. 그쵸? 이 방 두 개가 있으니까 공용 화장실.
화장실이 좋아졌는데요, 갑자기?
화장실이, 아, 여기부터 이제 또 확실히 화장실이 또 블링블링합니다.
어. 어, 일단 무인지 어, 샤워 부스가 잘 되어 있어요.
네. 층고도 높고, 네.
예. 그리고 샤워 공간도 넓고 환기창도 바로 옆으로 있고 틸트 기능 되니까 뭐 이렇게 계속 놓으시면은 습관리 잘 되실 거고.
네. 네. 그쵸. 네.
타일은 폴리싱 블랙 타일이에요.
아, 근데 진짜 깔끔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
어.
어.
깔끔한 느낌이 나.
이게 까만색을 쓰면은 공간이 좀 좁아 보이잖아요.
네네.
음, 근데 넓어 보입니다.
넓어 보여.
어, 희한해요.
와. 아, 실제 넓어. 그리고.
넓어요, 근데 <laughs> 따져보면.
<laughs> 네.
자, 탑블형 세면대랑 이쪽에는 이제 간단하게 로션 같은 거 놓으시면 될 것 같고, 엘이디 거울.
네. 네.
원래 쓰리톤이죠? 어.
그쵸.
자, 하부 수납. 아, 상부장이 없었네.
아, 진짜 잘 돼 있네. 그래서 깔끔해 보이는구나.
그렇죠?
근데 하부장이 있으니까.
달려있는, 달려있는 거라고는 샤워기하고 거울밖에 없으니까, 어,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수납 공간이 넓어요.
아, 네. 네.
어, 애매한 수납, 그 상부장보다는 하부장이 더 좋다는 거.
하부장으로. 그죠. 충분합니다.
네. 그리고 비데 일체형 변기 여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어, 골드.
그쵸.
자, 자, 두 번째 방이죠?
문고리도 골드. 여기, 여기가 뭐 여기도 뭐 충분히 자녀 있으시면 자녀 방으로 써도 되고, 서재
야, 개방감 미쳤다. <laughs> 네, 와.
햇살이 여기까지 들어옵니다. 지금 카메라 있는 지역, 어, 위치까지.
삼 미터 육십일. 자, 그리고 사 미터 육십사 센티미터.
아,
어, 이 장을 포함하게 되면은 한 사 미터 삼십, 사 미터 이십 정도 될 건데, 어, 일단은 이쪽에 장이 있는데도 공간이 엄청 넓거든요.
네. 진짜 길게 폭도 넓고.
음. 그럼 이쪽에 장을 뭐 추가로 하신다던가 아니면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서재 용도나 작업실 용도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진짜 커요. 이 방도 큰데 이 방이 이제 이 층에서 제일 작은 방이에요.
네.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이 층에서 제일 작은 방이에요.
<laughs> 어, 자꾸 스포하시네.
네.
저 앞에 보시면 저 아파트들 있잖아요.
그렇죠.
아파트들이 있기 때문에 요 앞에 인프라는 다 있어요.
네, 양호대안에 뭐 이렇게 있습니다.
음. 부장님이랑 요 앞에 잘 가는 김치찌개 집도 있고, 어, 부대찌개 집도 있고.
아, 이거, 아, 맛있어요. 가성비 최고입니다.
근데 부대찌개 집이 진짜 부대 같더라고요.
거의 부대예요.
어. 아, 군부대?
일오, 일오, 일오삼 부대찌개인가?
어, 네.
네.
아무튼.
입구도 부대예요.
어, 맞아요.
충성!
충성. <laughs> 아, 밥 먹으러 왔습니다.
<laughs> 네.
막 이래요. 자, 나오셔서 바로 우측에 방이 하나 또 있죠.
네.
음.
자, 바로 꺾어서 있습니다.
음.
아, 이 방이 요까지만 보면은 사실 뭐 크지 않다 생각할 수도 있죠. 근데 요거만 봐도 사실 커요.
그렇죠.
네.
어, 많이 커요.
네.
안방보다 더 커요. 웬만한 안방보다.
웬만한 사이즈 안방.
어, 사 미터 팔십육에 삼 미터 삼 센티미터거든요.
네. 그러니까.
근데 붙박이장이 있어요.
근데 이 여덟 칸 돼 있습니다. 일곱 칸.
어.
네.
붙박이장이 일반 도어 형태가 한 육십 센티미터, 그쵸? 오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네.
그러면은 정확히 한 오십삼 미터 육십 센티미터? 삼 미터 칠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예요.
네. 네네.
상당히 넓죠.
넓죠.
어, 엄청 넓어요.
지금 침대를 놔도 공간이 확실히 확보가 돼 있습니다.
그러면 옆에 큰 부모님 사시고 자녀 부부 살고 밑에 부모님 모시고 손자?
네. 네. 그래도 되죠. 아, 삼 대가 살아도 되나?
어, 삼 대도 가능할 것 같아요.
방이 하나 더 있으면 좋은데 손주들이 많으면 좀 어렵고.
아, 그렇죠.
네.
아, 아쉽다. 그러면 지으시면 돼요.
더 큰 평수로.
<laughs> 바로 뒤에 여기서 구조, 어, 구조 조금 바꾸실 수 있거든요.
더 큰 필지가 있습니다. 네.
마스터룸 두 개 뽑고 방 세 개 더 뽑으셔도 되는 거예요. 그거는 맞춤 설계로.
네네네, 있어요. 네.
자, 채광도 기똥차게 잘 들어와요.
아, 여기가 채광이 너무 좋아요.
음.
지금 동과장님 있는 자리까지도 좀 햇살이 비치잖아요.
이렇게.
제가 아까 밖에서 계속 춥다 춥다 그랬는데 <laughs> 더워요.
네. 사방이 다 햇살입니다.
어, 야.
사방이. 이 집. 진짜 이게 꺾인 구조지만 너무 채광을 잘 뺐다.
음. 그렇죠.
네.
그리고 만약에 맞춤 설계를 하실 때 나 이 조명 싫어요.
음.
바꾸실 수 있고요. 붙박이장 컬러 바꿀게요. 가능합니다.
근데 이, 이쁘지 않아요?
바닥도 컬러 바꿀 수도 있고.
조명?
근데 호불호라는 게, 예, 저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laughs> 난, 난 이쁜데. 네.
오시는 분마다 한 열 분 오시면 열 분이 취향이 다 달라버리니까 어, 저희는 있는 그대로만 설명드리고 장점, 단점 나눠서 딱 그거만 찝어드리겠습니다.
그쵸. 다르니까. 네. 네. 아, 진짜 방 넓네요, 여기.
음, 진짜 크다.
근데 우리 라스트를 남겨놨잖아요.
어, 라스트.
왜 남겨놨을까요?
어, 그쵸? 있어요.
<laughs> 네.
근데 일단은 이 거실 공간도 되게 넓거든요.
여기도 충분히 넓습니다.
음, 여기다가 장 하나 짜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저는.
네. 네네.
음.
짜도 되고 이렇게 이쁜 그림.
웬만한 그림 잘 안 거시잖아요.
네. 이렇게 걸어도 이쁜데 넓게 쓰실 거면 넓게 하시고 수납이 필요하시면 장 짜시면 됩니다.
그렇죠. 아니면 가족 사진 크게 뽑으셔갖고 뭐 삼 대, 사 대 이렇게 막 사진 하나 걸어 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
네. 아, 이쁘죠. 근데 수납이 있잖아요.
수납 있죠?
네, 그래서 네.
어? 왜 그러세요?
이 정도면 있으니까 굳이 짤 필요 없다는 얘기죠.
<laughs> 아, 그렇죠.
네.
어, 요때 청소기, 로봇 청소기 놓으시면 되겠다.
네, 충분히. 오.
로봇, 로봇 청소기 놓고 핸드폰을 다 맞추잖아요.
음. 네.
방문 열어놓고 출근하시면은, 뭐 출근하시겠, 하시겠죠?
음.
어.
그쵸. 음.
출근하시면은 로봇 청소기가 다 돌겠죠?
음. 아, 요새 로봇 청소기 너무 잘 나온 거 알아?
쏙 들어가고, 어, 저희 집,
물걸레질도 엄청 잘하고 쥐가 스스로 막 거-, 걸레도 빨고 막, 아, 다 하더라고, 알아서.
어.
너무 좋더라고요, 요새.
저희 집 로봇 청소기가 두 대가 있어요.
네.
하나는 쓸고고 하나는 이름은 닦고예요.
음. 근데 요새는 같이 통합돼 있어요.
<laughs> 이름, 아, 그래요? 저는 따로따로 놀아요.
네, 제가 나중에 링크 걸어줄까요? 진짜 잘 나왔어.
아, 아니요, 저희 있는 거 충분합니다.
유튜브에 봤는데.
저희 집 애들은 쓸고 닦고예요.
하긴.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자, 마스터룸.
자, 딱 느낌이 벌써 양계형 느낌이 나죠?
잠깐만요. 어, 요렇게 요거 보여드려야지.
자, 문이 열리네요.
짠! 야, 일단은, 어, <laughs> 일단은 이래요.
그대가. 네. <laughs> 자, 벌써 들어올 때부터 벌써 느낌이 다르잖아요.
어. 어.
네.
드레스룸이 충분히 남는데, 뭐 붙박이장 더 필요하시면 하셔도 되고, 아니면 안마의자 놓으셔도 되고, 솔직히,
네. 이쪽에. 네. 네. 뭐 차 마시는 공간도 이렇게 지금 하셔도 되고.
어, 진짜 이게 방인가 싶을 정도로 커요. 어.
아, 진짜 이게 지금 여기가 안방 들어온 것도 아니에요.
장식장 놓으셔도 되고.
지금 이제 여기가 이제 입구야, 입구, 안방.
근데 하다못해 메인 조명이 두 개야.
입구에 조명이 이렇게.
<laughs> 어. 네.
여기가 이제 침실.
자, 더블 침대 두 개.
와, 더블 두 개, 트윈.
어.
더블 트윈.
더블 트윈. 어.
<laughs> 대박입니다.
그래요. 커요.
진짜 넓어요.
따로따로 주무셔도 되고, 아니면 패밀리 침대 하나 놓으셔도 되겠는데요?
네네. 아, 진짜 큰 겁니다.
어.
어.
상당히 넓어요. 그냥 넓기만 한 게 아니라 여유 공간이 더 남다 보니까, 어.
네. 진짜 여기 공간이, 여유 공간이 확실히 남잖아요.
침대가 작아 보일 정도인데. 어.
아, 진짜 더블로 하는데도 작아 보여.
그렇죠.
어.
그리고 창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쪽이 남향이에요.
아, 이쪽으로 이렇게.
어.
서쪽으로 지금 해가 지고 있는데도 채광이 되게 잘 들어오거든요.
네. 물론 여기 저기 보이긴 하지만 변전, 어, 변압기가 저거는 뭐 이제 전기에서 한 거니까.
음, 저거는 어쩔 수 없어요. 저 뒤에 어, 개발이 좀 돼야지만 조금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어, 자, 다시 이어서 <laughs> 자, 벽, 벽면도 깔끔하게 우드톤으로 마감을 해주셨고요.
네. 와, 요것도 잘해주지 않나요? 요 가운데 대리석, 박판 타일인지 대리석인지 모르겠지만, 그쵸, 두들겨 보면, 네.
이거 박판 타일이죠? 어, 박판 타일이에요. 어. 아, 근데 진짜 고급스럽다.
근데 고급스럽잖아. 네. 아, 이런 거를 너무 잘해주신 거예요.
짜세 나와요? 짜세 나와?
나와요.
<laughs> 아, 네.
요걸로 우리 인트로 오늘?
어, 아, 아니요. <laughs> 자, 지금 아까 안마 의자 자리랑 침대 두 개 놓으실 수 있는 공간 포함해서 드레스룸까지 있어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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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스타일러도 다섯 벌짜리 기본적으로 넣어 주셨고, 음, 촥 엘이디장.
네. 드레스룸도 정말 작지가 않죠? 네.
참, 요즘에 이게 이쁘더라고요.
아, 요거죠, 요거.
어.
근데 이제 저번에 우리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안에가 하얀 걸로 하면 더 옷을 넣었을 때 이쁘더라고요.
안에 하얀 거, 어, 하얀 게 있어요.
네.
그것도 이쁘고.
네.
자, 세면대는 건식으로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네.
하부 수납 장만 지금 다섯 칸이에요.
네.
음, 공간 앞, 안쪽까지 깊고, 그리고 여기다가 간단하게 이제 화장, 아, 화장대가 따로 없었네요.
네. 음. 아, 이거 화장대로 대용으로.
어, 아니시면 화장대는 어, 앞에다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저기다 화장대. 네. 네.
자, 그리고 이렇게 선반식으로 다 잘 되어 있고, 하, 거울이 엄청 커요.
네. 진짜 크죠. 대형 거울. 네.
근데 살짝 아쉽다.
조명?
콘센트.
아, 콘센트.
어, 콘센트가 조금 더 고급스러웠으면 좋겠어요.
좀, 아, 좀, 그쵸? 네.
어, 어. 요거 원하시면 바꿔드릴게요.
그래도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나으니까.
네.
네.
자, 그리고 조명도 살짝 없는 게 좀 아쉬운데, 음, 조명도 설치하실 수 있어요.
조명은 달 수 있잖아요. 네. 네.
어, 그런 거 트집 잡지 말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마지막 욕실.
네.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어요. 욕실이 <laughs> 어, 집에 비해서 약간 좀 떨어지는 거 아니냐.
<laughs> 이때까지 화려하다기 보다가, 예.
어, 공용 화장실보다 조금 떨어져요.
네.
어. <laughs> 그렇죠.
아, 그래도 이쁘잖아요, 타일은. 네.
타일이나 이런 건 다 잘 써주셨는데 화사함이 빠졌다는 거지.
네. 뭔가 좀 부족하다.
어, 그렇죠.
아, 음.
한 오 퍼센트 부족해요.
그렇죠. <laughs> 이때까지 화려했는데.
타일은 누가 어린애들이 장난친 것 같은데 얘도 실질적으로 보면은 은근히 매치가 잘 되는 것 같아요.
네. 그쵸? 음, 이뻐요, 타일.
음, 그리고 욕조도 일 인 욕조로 잘 나와 있고요.
네. 네.
오른쪽으로 샤워 시설하고 어, 비데 일체형 변기까지.
네.
없는 거 없죠?
네.
어, 장도 있고.
네. 잘 돼 있죠?
음, 잘 돼 있어요.
네. 굳이 파티션 필요하면 파티션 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파티션은 여기서 치시면 되니까.
네. 네네.
어. 샤워할 때도 안 걸려야 되지만 볼일 보실 때도 안 걸려야 되니까 딱 그 자리를 잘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네. 네.
아, 다 봤습니다.
네. 이제 마무리, 마무리를 이쁜 데서 하죠.
좋아요. <laughs> 네.
네.
예쁜 데서. 네.
네.
네, 오늘 안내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네.
제가 봤던 십일억대 중에서는 뭐 십일억이 작은 돈은 아니에요.
네.
뭐 솔직히 뭐 천만 원도 저한테는 엄청 큰 돈이고 하다못해 백만 원도 저한테 큰 돈이기는 해요.
그쵸. 네. 그쵸.
근데 저는 말씀드리는 게 이제 십일억대, 십이억대, 칠억대 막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가성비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주변의 시세랑 비교를 해드리는 거예요.
그쵸. 네.
예를 들어서 그 저기 이제 산 골짜기에 있으신 분이 이제 평당 뭐 십오만 원의 땅을 사신 분도 있을 거고, 하다못해 서울로 가면은 평당 뭐 몇천만 원 뭐 이런 땅들도 있잖아요.
네네. 아, 그럼요. 네네. 몇 억짜리도 있죠.
어, 그렇기 때문에 뭐, 어, 그렇죠.
네. 네. <laughs>
땅값도 땅값이지만 이제 건축에 대한 이제 건축비가 또 따로 있거든요.
네.
그런 거를 주변하고 다 비교를 해서, 아, 얘는 가성비다, 얘는 적당하다, 얘는 조금 비싸요, 막 이렇게 제가 분리를 해드리는 거예요.
음. 네네.
근데 저는 제가 봤을 때 이 동네에서는 맞춤 설계가 가능하니까 전 괜찮은 것 같아요, 가격이.
아, 진짜 그리고 일단 너무 진짜 이 점점 기술이 늘어나시는 게 이 건축주분께서 <laughs> 진짜 가성비 있게 잘 지으시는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은 설계사가 저기겠죠.
그죠. 디자인도 그렇고 설계나 이런 구조를 잘 빼시니까.
어, 네. 음, 잘 뽑으셨는데 그만큼 사장님이 믿을만 하니까 이게, 이게, 이게 좀 있으시니까 직원들을 팍팍 밀어주는 거지, 개인 사업자셨으면은 못 지으셨을 거예요.
네. 네. <laughs> 네네. 네. 맞아요. 네.
지금 뭐 부동산도 좀 많이 힘들고.
그죠.
그런데 여기는 그만큼 믿을만한 회사다라는 거를 좀 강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일단 궁금하시면은 <laughs> 유선문의 좀 제가 친절하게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아, 우리 또, 네.
장난 전화 주세요.
<laughs> 장난전화도 괜찮습니다.
어, 어, 밤 열두 시, 한 시, 제가 평균 한 새벽 네 시에 자거든요.
네.
아침에 일곱 시 정도에 일어나니까 세 시간만 비워놓고 전화 주셔도 친절하게 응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아니면 싱크대 코팅이라도 보내주세요.
아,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 현장 진짜, 아, 주방이면 주방, 거실이면 거실. 진짜, 아, 이렇게 구조를 잘 빼셨네요. 그리고 채광도 너무 좋고요. 네. 그리고 진짜 들어왔을 때 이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아, 여기 현장, 어, 직구할 때 동과장님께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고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